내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.
미연아, 미연아. 시온이 의사야?
어?
시온이가 의사 선생님이야?
<laughs> 나도 원래.
시온이 청진기 대줘.
다음 분. 다음 분. 들어오세요. 삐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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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용. 응급환자, 응급환자, 응급환자. 저쪽에 하나 꺼내자.
주사, 체온계.
삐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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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용.
여기 있다. 삐용삐용 구급차.
이거 구급차야?
삐용. 임시, 임시로 구급차야.
삐용, 삐용. 구급차 발생, 구급차 발생.
환자 발생이지.
환자 발생, 환자 발생. 슉.
그거, 응. 주사랑 청진기도 줘.
삐용, 삐용, 삐용.